와, 와.
인간 맷돌로 갈아볼게요. 자.
저희 오늘 예약 주신 분들이시네요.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최고 일매출은 얼마였을까요?
1200.
마진율을
많이 안 남지는 않아요. 모든 게 그렇잖아요. 제가 이익 보면은 손님 손해본 거잖아요. 손님 이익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한 것처럼 많이 남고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원가가 모든 것들이 다 충분하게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그쵸. 힘들진 않으세요?
예, 손님들 칭찬해 주시고 감사해 맛있게 드시게 되시면 힘든 걸 모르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7월 10일 금요일 저거 적혀 있는 건 뭐예요?
예약대장인데요. 저희 오늘 예약 주신 분들이시네요.
지금 여기가 골드참치 방이점이잖아요.
예, 예.
신사점도 빼곡 차 있나요?
신사점은 약간 여유가 좀 있는데 그래도 많이 예약 많이 주시고,
예. 그리고 네이버 예약이 눈에 띄는데 뭐 전화 예약을 해야 될까요?
예.
아니면 네이버 예약을 해야
네이버 예약이 아무래도 편하시고, 여기 이제 예약대장 보고 확인하고 하는데, 그 전에 부분들은, 예, 그 전에 부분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될까요? 수기로 직접 쓰시네요.
예약이 빼곡하네요.
예, 이렇게,
와, 요런만 봐도 그냥 뿌듯하시겠어요.
예, 이게 10권 여기 있습니다. 이게 저희의 역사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얼핏 보니까 포장도 많이들 해가시네요.
예, 포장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단골 되신 분들이니까 가까이 근처에 계신 분들은 웨이팅이 하다 보니까 많이 가지고 가셔가지고 또 식사하시고 또 하셔요.
네. 지금까지 먹어본 참치는 참치가 아니었다라는데요, 대표님.
예, 예, 아이도, 예.
이게 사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만족 못하고 하면 이게 안 써져요.
버리기도 많이 써요.
예.
너무 많이 막 있어가지고 뜯어지고 그래가지고 헤어져가지고.
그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데이트 코스로도 많이 오고, 청첩장을 드리면은 사랑의 당에 축의금을 진짜 주시냐 이런 질문들이 있었거든요.
네. 예, 축의금도 많이 주고 있어요.
와.
우리 젊은 친구들 결혼한 것처럼 세상에 좋은 일이 어디가 있어요.
예. 예.
결혼하셨어요?
예, 저는 결혼했습니다.
저 결혼하면 축의금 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예, 그게 행복 시작이야.
<laughs>
그것도 참 좋게 되시면 작은 정성도 해드려요. 돈으로.
와.
어서 오세요. 예.
와, 만석인데도 손님이 계속 들어오시네요.
예, 자리 없어가지고 돌아가신 분 많고, 어제도 한 4팀 정도, 5팀 정도 돌아가셨네요.
그러면 네이버 예약을 하면은 헛걸음할 일이 거의 없겠네요.
예, 예, 가능하시면 내부 예약하시는 게 좋고요.
대표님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멋진데요.
<laughs> 젊은 친구들 같이 놀고 싶어가지고 <laughs> 안 놀아주잖아요, 꼰대 아저씨라고.
특별한데요. <laughs> 이게 참치 아저씨의 캐릭터네요.
그래서 <laughs> 예.
와,
와.
네, 5-2번 로얄 2개 하고 참이슬 하나, 카스 2개 드셨네요. 차가 있을까요? 네, 그래요. 잘 하겠습니다. 부족하지 않게 충분하게 많이 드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화장실 위로 가야 되나요?
예, 예, 좋은 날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저렇게 만족을 하고 가요?
손님도 오신 분들이 정말 좋은 날 오시잖아요. 그렇잖아요.
예.
최소한 저 사람하고 8만 원 이상의 가치를 해야 되겠어야 괜찮겠다 하신 분들 오시잖아요.
예.
그럼 그분들이 얼마나 좋은 날이겠어요, 그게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정말 이 가게가 좋은 에너지가 항상 있어요. 사람 맛집인 것 같아요, 저희는.
아,
음식 맛집, 참치 맛집보다도 사람 맛집인 그게 저희 가게의 비결이랍니다. <laughs>
우리나라 분들이 사실 구독 잘 안 누르잖아요.
예.
현재 33명인데 구독자 100분이 되면은 이벤트가 있다고요?
당연하게. 예. 100분 되면 제가 저희 가게에서 이 두 분 안에서 제가 무료로 서비스 해드릴게요.
예. 그럼 이를테면 댓글에 사연을 올려주신다든지 엄마 모시고 오고 싶어요 이런 사연을.
예, 예. 예, 예, 좋죠. 아유, 좋습니다.
예. 와, 대표님 고가인데 이런 통 큰 결정을.
아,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예.
드셔가지고 오시면 얼마나 드신다고. 좋은 날 같이 함께 공유하시고 하는 게 좋죠. 이게 저희 이제 가게 2차 판인데 조금만 드신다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심지어 이게 두 번째 판이에요?
예, 예, 두 번째 판인데 제 두께 보세요, 이렇게요.
우와.
와, 두께가 되게 두꺼워요.
예, 예, 예. 두하고 완자해동하고 물기도 완전히 잡았어요.
예.
물이 안 잡혔잖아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게 되면 물이 잡혀가지고 꼭 흐물흐물거리고 핏기가 막 잡히고 하잖아요.
예.
그런 게 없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좀 더 드셔야 되는데 이 양반들 왜 이렇게 많이 안 드실까 모르겠네.
너무 맛있게
그래요. <laughs> 이런 게 가마살이랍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예.
초밥도 <laughs> 더 주세요?
아니, 그럼요. 충분하게, 부족하지 않게 충분하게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맞죠. 한두 푼도 아니고, 오신 손님들한테 이익할 수 있도록 해야죠. 그리고 또 사람이 먹는 거에 인색하면 안 되잖아요. 가게 오신 손님들 배고파서 왔는데, 아, 그처럼 드리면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세상에 이처럼 좋은 일이 어디가 있어요. 그죠? 맞죠? 좋은 손님들이 정말 좋은 날 오시잖아요. 내가 가는 게 아니고. 이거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인상 깊었던 게 대표님은 집보다 골드참치 업장을 더 투자를 하신다.
예, 저는 뭐 술도 많이 마시지도 않고 골프 친 것도 아니고 담배도 피지도 않고 내 취미가 있다 하게 되면 이곳에 오신 손님들이 편안하고 안락하게 식사할 수 있을까. 이게 제 취미인 것 같아요. 가장 내가 신경 쓰고 내가 좋아하는 일. 네, 이거 드세요. 네, 맞죠? 아유, 우리 손님들 맛있게 많이 드세요. 아, 이렇게 리액션도 좋고 <laughs> 사회생활 잘하겠어요. <laughs>
어때요? 입안에 어때요?
녹아요. 살살 녹아요.
지금 없는 것 같은데?
없어요. 안 씹었는데 없어졌어요.
재방문 의사 있으세요?
당연히 있죠.
아, 무조건.
여기는 눈다랑어 뱃살 부분이고요.
정말 두툼하네요. <laughs> 아니, 손님분들이 우리 대표님 써실 때마다 <laughs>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목이 집중되는데요.
다 드실래요? 미나미 뱃살. 이거 저희
와, 이렇게 푸짐하게 나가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갑니다. 네, 가게 VIP special 인당 8만원짜리입니다.
예.
보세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입안에서 들어가서 요동을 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침이
이 부분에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 방문했다고 했거든요.
이게 참치 가스입니다. 소고기 같은 데라지 다른 데에서 상상할 수 없을 맛이에요. 중독성이 있어요. 마약처럼 우리가 중독된다고 하잖아요. 참치는 이 맛에 빠지게 되면 중독될 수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아드님 모시고 가족끼리 또 다시 와주셔서 감사해요. 싱가포르에서 유명하대요, 내가. 나도 모르는 곳에서 싱가포르에서 유명하대요.
이모 소맥 먹으러 싱가포르에서 방문을 하신 거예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와.
자,
오, 오.
나 사실은 이렇게 회오리 치는 게 비타오백 박카스도 다 돼.
오.
요즘은 우리 손님들 오시면 소맥을 시키거든요.
와. 와.
원래 술이라는 거는 맨 회가 나오기 전에 한 잔 쫙 먹고 나면 사시미가 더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오빠, 아유, 정말.
어때요? 역시 손맛이야.
그래요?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또 빠져나가신 분 계시고 또 정리하고 또 예, 우리 식구들이 저한테 악덕 사업주라고 항상 이야기를 해요.
예. 쉴 틈이 없으시네요. 왜요?
왜냐면 쉴 수가 없다고요.
손님이 계속 오시니까.
네, 4시 반, 5시 정도면 들어오거든요.
예.
9시까지 풀로 이렇게 돌아가요. 한 개 테이블에 메뉴 자체가 15가지 코스예요. 거기에 이제 술이 필요하게 돼주고, 물이 갖다 줘야 되고, 뭐 음식도 가지고 나와야 되고 하잖아요. 한 개 테이블에 15번 정도로 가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최소한 15번에서.
그러네. 아, 직원들이 그렇게 힘들면은 일을 뭐 안 할 수도 있는데 직원 관리가 약간 뭐 남다른 방식이 있으신가 봐요.
저만 좋으면 다 안 되잖아요.
그렇죠.
직원이 행복한 가게가 정말 경쟁력이 있다고. 사실 저는 직원이라는 표현을 하지 않아요. 동업자, 파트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최고 일매출은 얼마였을까요?
한 1200 정도?
하루에요? 마진율을 여쭤봐도 될까요?
많이 안 남지는 않아요. 모든 게 그렇잖아요. 제가 이익 보면은 손님 손해본 거잖아요. 근데 안 되잖아요. 손님이 2%씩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한 것처럼 많이 남고 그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원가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충분하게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그쵸. 이거 뭐예요?
저희 이제 우리 손님 나가시면 메로구이, 떡갈비, 치킨 가라게입니다. 이제 저희가 참치만 있는 게 아니라 스키다시가 나가야겠죠. 자, 언니야, 서비스 왔어. 여기는 어때요? 제가 소주잔 안 되고 양주잔이 들어가야 돼요. 이 양주잔의 복분자.
우리 손님들 카페 가면 옛날에 사실은 이모 세대 때는 카페 가면 과일 하나 넣고 믹서기 가면 생과일 주스라고 메뉴판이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조금 고급스럽게 간다면서 스무디. 우리는 숫자를 붙이게. 스무디 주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믹서기에 다 갈 때 물이 들어가야 돼. 탄산수 대신 제가 맥주를 이용할게요. 자. 어머, 근데 저희 가게 믹서기가 없네요. 그럼 뭘로 해야 될까요? 인간 맷돌로 갈아볼게요. 자,
와!
유튜브 보고 저를 따라서 하신 분들이 계신데, 자, 보세요. 안 돼요.
오!
안 돼요. 나는 됐네?
와! 와!
와이샷!
와! 손님분들이 너무 행복해 하시는데요?
나보고 왔는데 뭐 내가 잘해야죠.
이야.
언니 누구 때문에 왔다고?
아, 와, 대표님, 손님이 계속 들어오는 게 좀 놀라워요. 힘들진 않으세요?
예. 아니, 그렇지 않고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셔주고 좋아해 주시니까 손님들 칭찬해 주시고 감사해 맛있게 드시게 되시면 힘든 걸 모르는 것 같아요.
네.
너무 힘들어도 5시 반, 4시 딱 되잖아요.
네. 예.
그러면 날아가 버린 것 같아요.
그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골드 참치를 사랑해 주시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첫 번째가 이제 복이 많은 사람이고요. 두 번째 우리 직원들이 또 열심히 해주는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정성을 다한 만큼 그 정성이 손님들이 알아봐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도 단골이 늘어나지 않나 생각해요.
참치 자랑은 안 하시고 직원 자랑하시고 <laughs> 손님들한테 너무 감사해 하시고.
아, 사람 맛집이라고 하시고.
음식이야 또 거기서 살면 뭐 얼마나 맛있겠습니까? 또 사람이 좋고 행복한 사람들이 같이 모이다 보니까 좋은 사람이 있으면 데리고 가야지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이렇게 모시지 않나 생각해요.
아, 이런 마인드 때문에 골드 참치가 쭉쭉 뻗어가는 것 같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안녕.